안녕하십니까. 저는 좋은애인요양병원 재활치료실에서 근무 중인 물리치료사 홍주희라고 합니다. 재활치료실에는 친절하신 선생님들이 많으신데 중에서 저를 뽑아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라는 뜻으로 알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환자분들을 대할 때 저의 부모님이라 생각하고 좀 더 친근하게 대하려고 노력하는데 그런 모습을 좋게 봐주셨다고 생각합니다. 남자 환자분 중에 치료를 거부를 많이 하던 분이 계셨어요. 이제 오시면 거부도 하시면서 말이나 행동을 엄청 난폭하게 하시던 분이 계셨는데 환자분하고 관계 형성, 라포 형성을 통해서 심리적으로 안정감도 드리고 체계적으로 치료를 조금 해드리기 시작했는데 뒤에는 보조기구도 없이 잘 걷게 되셔가지고 집으로 퇴원하게 되셨는데 가시기 전에 저한테 너무너무 고마웠다고, 이제 말이나 행동을 그렇게 난폭하게 했던 거는 본심이 아니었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때 제가 너무 마음이 뭉클하고 물리치료사라는 게 뿌듯했습니다. <laughs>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너무 운동을 강압적으로 시키려고는 하지 않거든요. 젊으신 분들이 특히 어르신보다 더 거부감이 심하세요. 그래서 그냥 더 친근하게, 저도 제가 크게 다친 적이 있어서 환자분이 치료를 거부 많이 하실 때 제 경험을 많이 설명을 해드려요. 저도 다쳐서 보조기구를 통해서 걷는 훈련도 하고 그 뒤로 보조기구 없이 잘 걷게 된 부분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해드리면 그런 부분이 공감이 잘 되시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제자리에 머물고 있지 않고 환자분들께 더 도움이 되는 그런 치료사가 되고 싶습니다. 갑자기 내가 다치게 되거나 아니면 나의 부모님이나 조부모님이 아프시게 되셔서 불안하신 마음 저도 겪어봐서 잘 알고 있어서 저희가 환자분들 오시면 가족같이 대하려고 더 친근하게 다가가는 것도 있고 체계적으로 운동치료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보호자분들이 걱정하지 마시고 좋은애인요양병원에 믿고 맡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